오, 키를 찾아 탈출하래. 오야, 뭔 소리야? 닭 소리 들리는데? 어? 어, 야, 야, 씨, 야, 야.
안녕하세요.
야, 얘, 얘한테 걸리면 뒤질 것 같은데? 어? 어? 너한테 걸리면 안 되는 거지? 야, 근데 오는 속도가 그냥. 내가 키 여덟 개 찾아야 돼. 뭔 소리야 이거? 야, 키 하나 찾았다. 어? <laughs> 저로 다 갖고 닭 오기 전에 빨리 찾아야 돼. 어, 하나 찾았다. 두 개. 뭐 소리 나? 없다 없다. 닭이 어디로 갔는데? 어야, 세 개. 여덟 개만 찾으면 끝 아니야 그냥? 얘 뭐야? 나 머리가 무슨 뭐 기형이야? 아, 얘 너무 쉬운데? 네 개. 오, 다섯 개. 어, 분위기가 근데 확실히 공포게임이긴 해. 여섯 개. 어, 닭이 아, 애초에 안, 안 오는데 이쪽으로? 내상 저쪽에 있을 것 같아. 이쪽은 다 뒤졌으니까. 그럼 닭을 끌고 나와야 되는데? 너 왜 끼었니? 야, 저 속도 빨라졌다? 오, 야, 진짜 빨라진 것 같아 이거. 유인해. 나 가. 어, 야, 저로 가다, 저로 가다. 내가 찾으면 돼, 나 이제.
A few moments.
아, 두 개가 어디지? 그럼 다 한 번씩 또 뒤져보자, 그냥. 일곱 개. 이런 데 하나 있을 것 같은데. 어, 저 사라졌어, 이거.
오, 씨발, 다 죽. 어딨어? 어, 지랄, 잠깐만. 어? 저기 열쇠 있을지 막고 있는 거 아니야, 설마? 야, 여기다. 여덟 개. 이제 가면 끝이잖아. 이거 실화야? 어? 야, 한번 걸려는 봐요. 잠깐만. 걸리면 어떻게 돼? 야. 존나 재밌다. 꼭 해보세요.